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오늘날 우리 사회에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는 무늬만 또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쓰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자 애쓰는 그런 진짜 그리스도인들도 많이 있죠. 또 우리 사회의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너무나도 다양한 직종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그리스도인이 교회 안에서는 평신도라는 이름으로 불릴 때가 많아요. 원래 평신도라는 말은 성직자와 대립된 어떤 구별하기 위해서 나온 그런 말인데 사실 성경 어느 곳에서 이 평신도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성직자나 평신도의 구별 없이 그저 성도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되지 못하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직분도 사실은 엉터리 직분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도가 되지 못하니 오늘날 엄청난 비난과 멸시를 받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나 뭐 장로, 집사, 권사라는 이 직분, 이 타이틀 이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도가 먼저 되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성도가 될 때 교회 안에서의 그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고, 있는 것이고 또 사회에서는 여러 가지 직업이나 직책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봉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성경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하지만 믿음의 인물로 인정받은 자들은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등장하는 이 믿음 있는 자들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성도들은 어떻게 이 땅을 살아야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먼저는 성도는 본향을 사모하며 이 땅을 살아야 하는 자들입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약속을 받았지만 부분적인 성취만을 경험을 했어요. 그럼에도 그들은 하늘에 속한 더 나은 본향에 대한 그 약속을 믿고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약속받은 그 본향이 어디죠? 그들이 태어난 지역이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라고 쓰여 있는데, 여기서 찾다로 번역된 원어의 뜻에는 일시적으로 단회적으로 찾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찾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따라서 본향을 찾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찾되 마치 경찰들이 법적인 단서를 찾기 위해서 지속적인 수색을 하듯이 어떠한 것을 집요하게 따라다니며 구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집요하게 열심히 열심히 따라다니며 찾아다녔다라는 그러한 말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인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대충 찾아보고 없으면 말지 라는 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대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지속적으로 그리고 집요하게 찾아다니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이 세상의 것에 눈을 돌릴 여유가 없겠죠. 마음을 빼앗길 시간이 없을 거예요. 내가 찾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열심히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시선을 빼앗길 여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약속받은 그 하나님의 나라에 집착하고 그 본향을 사모하는 모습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찾는 자들은 이 땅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요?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독자 아들 이삭을 드렸습니다. 우리 본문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이는 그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아멘. 분명 하나님께서는 아들이 없는 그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해서 열방의 열국의 아비가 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그리고 네 자손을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무수히 많게 해줄게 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되레 그 아들 이삭을 지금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라면 팔짝 뛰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내 사랑하는 아이, 내 독자를 절대 당신에게 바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미쳤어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삶을 포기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희생이 무엇입니까? 내가 가진 것을 놓는 거잖아요. 내가 가진 것을 내어놓는 것. 이게 희생 아닙니까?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본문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믿었어요. 행여 그 아들 이삭을 자신이 죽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아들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자신을 이 땅에서 희생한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놀라운 믿음을 아브라함은 보였고, 이 세상은 그런 아브라함을 가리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아브라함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아버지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 땅에서 나그네의 인생을 살아갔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 그 본향을 사모하며 살아가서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게 된 것이죠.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도의 믿음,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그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이 무엇인지 아세요? 믿음이란 하나님의 약속이 궁극적으로 완전히 성취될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에요. 지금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지 않는 것 같이 보여도, 아니 성취될 가능성이 전무하더라도 본향을 사모하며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거죠. 곡식 가운데 단백질과 지방이 가장 많이 있어서 예로부터 사랑받는 식품이 있었는데 뭔지 아십니까? 바로 콩이에요. 똑같은 콩 씨앗이지만 자라는 여건과 환경에 따라서 콩나물이 되기도 하고 콩나무가 되기도 한다고 해요. 콩나물은 검은 보자기로 덮여 있잖아요. 햇빛을 차단한 채 어둠 속에서 고이 자라고, 콩나무는 뜨거운 태양볕 아래 모진 비바람을 맞으며 자라갑니다. 콩나물은 머리를 든 채 뿌려주는 물만 먹고 자라지만 이 콩나무는 씨앗이 죽어져 썩을 뿐만 아니라 토양의 각종 영양분을 스스로 섭취하며 자라가요. 그러니까 결국 콩나물은 약하게 자라서 일회용 콩나물 반찬으로 끝이 나지만 이 콩나무는 가지를 뻗고 풍성한 열매를 맺어 재생산의 기회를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죠. 콩나물 성도가 되느냐 또는 콩나무 성도가 되느냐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얼마나 믿고 앞으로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아브라함과 같이 이삭과 야곱과 같이 장차 있을 일에 대해서 믿음으로 본향을 사모하며 자기를 이 땅에서 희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콩나무 성도가 되어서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지만, 이 땅의 것을 바라보고 이 땅의 것을 사모하며 자기 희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콩나물 성도가 되어서 예수의 증인답게 살아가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믿음 있는 성도, 콩나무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의 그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인내하여 믿음 있는 자답게, 성도답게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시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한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걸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 가운데 보이길 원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는 주의 약속의 말씀 부여잡고 믿음으로 승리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을 할 수 없지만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심겨지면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가 콩나무 성도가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 열매를 통하여 많은 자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